안녕하세요. 초이카 유튜버 류해관입니다. 오늘은 미하일 이바노비치의 알젠테레오를 제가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지금 여태까지 도색했던 거랑 다르게 이 하체를 전체 도색을 해왔습니다. gunmetal 컬러로 도색을 했어요. 자, 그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는 gunmetal 컬러로 칠했고요. 나머지 부분은 스테인레스 실버 blue를 칠한 다음에 그 위에 프리즘 blue를 뿌렸습니다. 휠도 마찬가지로 스테인레스 실버 위에 프리즘 blue를 뿌렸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프리즘 blue의 효과는 빛의 굴절에 따라서 이 바디가 빛이 납니다. 보이시나요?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만 살짝 넣어주고 바퀴를, 자, 앞바퀴 조립 끝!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메탈 도색은 기스가 잘 나기 때문에 조심해서 조립을 해줘야 돼요. 이제 엔진룸 모터를 얹은 다음 기어를 껴줍니다. 와셔를 껴주고 바퀴에 샤프트를 꽂은 후에 바퀴를 마저 껴줍니다. 뒷 범퍼, 앞 범퍼도 프레임을 꽂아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앞 범퍼를 꽂아주면 끝! 자, 이렇게 알젠테레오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아그니온 임펄스, 제가 직접 만든 아그니온 임펄스랑 알젠테레오 지금 시운전을 해보러 왔는데요. 얘는 모터 200, 모터 210을 꼈습니다. 전륜구동이라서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미출시된 초이카들을 제가 만들 예정이니 보고 싶은 초이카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만화에 나온 미출시된 초이카들도 가능합니다.